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We did just what the home, home, home,
I was the black cat. Uh, I used to have bad luck. Now every girl wanna really matter that much. Cause I'm super genius. They see the freshman was cool, but now they super seniors.
요즘 그 핫하다는 그 라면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경원 챌린지라고 하는데 이제 좀 특별한 라면 먹방을 보여주셨다고 합니다. 그 라면 먹방이 대체 어떤 라면 먹방인지 일단 제가 간단하게 좀 먼저 볼게요.
예전에 벌크업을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단백질은 먹고, 그리고 비시즌이니까 벌크업을 해야 되잖아. 라면에다가 계란을 한 삼십 개 정도 이렇게 까서 스물아홉 살, 서른 살 때까지는 아니구나, 결혼하기 전이니까 서른네 살까지는 이렇게 먹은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자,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가 지금 잘못 들었지? 계란 삼십 개 지금 잘못 들은 거죠, 저 지금. 강경원 선수님, 제가 정말 감히 한마디 하자면요. 어, 강경원 선수님이 먹는 오늘 라면을 제가 오늘 똑같이 한번 정말 맛깔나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라면 스프를 넣지 않았지만, 와, 라면 스프를 넣은 것 마냥 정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선수님 다시 한번 이런 기회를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이 챌린지 함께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구독자분들이 시킨 거고 제가, 어, 어떻게 제가 선수님의 영상을 딱 보고 이거 따라 하겠습니다. 지금 방금 봤는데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당황스럽게도 오늘 계란이 딱 마침 삼십 개 넘게 준비가 <laughs> 되어 있어서요. 어, 선수님, 어, 계란이 또 어떻게 삼십 개가 있네요. <laughs> 자, 계란은 삼십 개가 있고요. 계란 삼십 개를 삶지는 않고요. 제가 그냥 흰자만 분리해서 여기다가 그냥 다 한 번에, 한 번에 그냥 후라이로 기름 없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아니, 계란 삼십 개를 어떻게 먹지? 어. 제가 지금 당장 삶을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름 없이 둘러가지고 먹겠습니다. 어, 김, 김계란 뭐예요? <laughs> 김계란이 왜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들, 잠깐만. 이거 계란 노른자 이십 개 다 드셨어요? 노른자 안 먹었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노른자 뺐다고 하시니까. 네, 여러분들 재미로 봐주세요. 이것도 또 너무 진지해져가지고 뭐 쓸데없는 영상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는 생각하지 말아주시고, 어, 이거 김계란님이 왜 이렇게 많지? <laughs> 어, 자, 주작 없이 삼십 개, 삼십 개 다 깠고요. 자, 저도 이거를 노른자를 좀 빼고 할게요. 어. 자, 여러분들 좀만 기다려주세요. 금방 할게요. 어, 나 일하고 와서 또 일하는 기분인데? 어. 못 걸러. 못 거르겠고요. 그냥 넣을게요. 예. 한 다섯 개 정도 뺀 것 같은데 그냥 넣을게요. 어. 자, 아까 누가 강경원 선수님 챌린지 누가 해달라 그랬죠? 강경원 챌린지 해달라고 해주신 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그죠. 강경원 챌린지 하게 시켜주신 누군지 모르겠는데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예, 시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아니, 나 계란 삼십 개를 평생 살면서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 계란 삼십 개를 먹고 있네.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laughs> 이거 계란 감당이 안 되는데? 아, 보는 눈에 어이가 없네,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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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 진짜 농담 아니라 무서워. 야, 김계란 아저씨인데, 완전?
와우, 친구들, 빡빡이 아저씨야.
이 강경원 선수께서 라면 먹는 방법이 스프 없이 드신다고 하십니다. 건더기 스프 넣었어요? 건더기 스프 넣으면 축복이지.
Nope.
예, 근데 건더기 스프가 없는 라면이네? 라면을 토핑 삼아 넣겠습니다. 그냥 어차피 라면이 토핑이거든요. 토핑을 넣을게요, 여기다가. 자, 감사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 기회를 주신 강경원 선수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감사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자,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생각보다 맛있는데요? 라면이 조금 아까워요. 그러니까 라면을 살짝 겉으로 걷어놓고 아까우니까 <laughs> 계란 삼십 개를 먹을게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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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워. 아이고. 아우. 아우, 후라이팬이 입술이 데었네. 아우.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어? 음. 음.
A few moments later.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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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눈이 풀린 게 아니에요. 아. 음. 음. 라면 스프를 넣지 않았지만 와, 라면 스프를 넣은 것 마냥 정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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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이 진짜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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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걸려. 못 거르겠고요. 그냥 넣을게요. 네. 강경원 선수님, 제가 감히 한마디 하겠습니다. 좀 이해해 주실 것 같아요. 만약에 칼로리가 빵 칼로리짜리 소시는 괜찮지 않습니까? 칼로리가 빵이라면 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어쨌든 칼로리가 빵이니까 뭐 좀 괜찮지 않을까. 야, 이건 누가 와도 못해요. 예. 와, 야, 이거 진짜 wow, baby man. 와. 저는 일반인이잖아요. 저는 보디빌더 선수가 아니라 일반인이니까 저는 이제 선수가 아니잖아요. 네, 저는 레전드 선수도 아니고 네, 좀 어, 그냥 어, 운동을 좋아하는 그냥 직장인이잖아요. 어. 아니야, 정신 차려, 이 새끼야. 물, 물 좀 먹을게요. 어. 물도 안 드셨다고요? 음. 아, 또 구독자분이 후원을 해주시면서 물을 마시라고 하시는데 유튜버잖아요, 저는. 저는 뭐 선, 선수이기 전에 이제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이기 전에 또 유튜버이다 보니까 구독자분이 또 후원해 주시는 거에 대한 감사 표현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음, 계란을 한 한 달 동안은 안 먹을 것 같아요. 예, 계란은 한 달 동안 안 먹을 것 같고, 음, 제가 노른자를 넣은 거는 최대의 실수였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저 근데 많이 먹었어요. 이게 여러분들 많아 보이는데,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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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많이 먹었어요. 와, 정말 많이 먹었다. 예. <laughs> 오늘 제가 감사하게 강경원 선수님 챌린지를 해봤어요. 이거 진짜 죄송한데 이거 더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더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아요. 이거는 내일 먹을게요. 내일. 안 그래도 전 아침에 엄마한테 등짝을 맞을 거야 무섭거든요. 어느 정도 먹었냐면, 그래도 이 정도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아까 그거보다는 그래도 많이 먹지 않았나요? 이 정도면? 네. 강경원 선수님은 노른자를 안 넣고 먹었다고 하셨는데 저는 노른자를 한 스물다섯 개 정도는 넣은 것 같아요. 삼십 개 중에 스물다섯 개? 네, 삼십 개 먹었는데 어, 사실 레전드의 식단을 따라하는 것만으로도 영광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따라해서 정말 영광이었고요. 어, 진짜 제가 다시 한번 느끼는 거지만 레전드는 괜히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괜히 레전드 레전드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노력들이 있어야 몸을 만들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됐고, 어, 식사 정말 감사하게 잘 먹었습니다. 이거는 남겨놨다가 또 먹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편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Cause I'm super genius. They see the freshman was cool, but now they super seniors.